곳곳에 가을비가 산발적으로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까지는 이렇게 전국 곳곳에 오 밀리미터 안팎의 적은 양의 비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겠습니다. 작은 우산 하나 준비한다면 활동하는 데 큰 불편 없겠습니다. 또 한 가지, 비가 그친 뒤에는 중국의 극심한 스모그 속 미세먼지가 바람을 타고 우리나라로 들어옵니다. 이에 따라 밤부터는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호흡기가 약한 분들은 늦은 시각에 바깥 활동을 삼가는 게 좋겠습니다. 드디어 내일은 수능이 치러집니다. 수능날인 내일은 중부지방은 새벽부터 오전 사이에 비가 오락가락하겠고요. 남부지방도 새벽부터 아침 사이 빗방울이 조금 떨어지겠습니다. 내리는 비의 양은 적겠지만 서울, 경기와 영서지방은 비가 내리면서 돌풍이 불거나 벼락이 치는 곳도 있겠고요. 또 중국발 미세먼지와 함께 섞여 흙비가 내릴 가능성도 있으니까요. 내일 수험장으로 향하는 학생들은 우산은 물론 마스크까지 철저하게 준비하셔야겠습니다. 수능날인 내일 아침에는 큰 추위가 없겠습니다. 대부분 지방이 평년 기온을 사 도에서 육 도나 웃돌겠는데요. 서울은 십 도, 청주 십 도, 전주 십일 도, 부산 십삼 도로 예상됩니다. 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한낮 기온 서울이 십오 도, 대전과 전주 십칠 도, 광주 십팔 도로 예상됩니다. 다가오는 토요일과 일요일 사이에도 전국적으로 비가 내립니다. 또 비가 내린 뒤에는 서울 아침 기온이 영 도 안팎까지 뚝 떨어지면서 초겨울 추위가 찾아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